No one, 아이고 아이고, 밀려 이게. 여기까지가 주어죠. 음. Can deny 동사, 그 다음에 the fact가 목적어고 요렇게 fact 다음에 that을 쓰면은 백 퍼센트 동격 that이거든요. 동격 접속사라 부르고요. 접속사. 그래서 여기 that을 한번 쓰겠습니다. That 일 번, 이 번, 삼 번. 우리 that 하면은 일단은 구문부터 끝낼게요. 그래서 이 that은요, the fact를 설명해주는 구기 때문에 일종의 M이라고 표시하시면 됩니다. 전체 M. M 수식어구나 아니면 부연 설명을 M이라고 하죠. 자, 일 번 that 그것이란 뜻이 있죠. 아, 미안. 그것은 it이잖아. 저것이란 뜻이 있죠. 미안. 저것. 해석도 틀리네. <laughs> That 해석 틀렸어 오늘. 다음에 두 번째, 미안해. 빨리 화이트를 줘. 어, 나랑 거의 빛의 속도로 따라온 사람들이 있어. 가, 가끔 카톡 보내면은 뭐 뭐야 뭐 했어? 그러면 갑자기 아니요. 너무 당황해갖고 너 지금 무슨 속도니 이거는? 그랬더니 아, 지금 친구랑 카톡하고 있었던 중이어서 찰나에 와서 바로 보낸 거라고. 아, 그랬구나. <laughs> 깜짝 놀랐어요. 이 중에 누군가? 그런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저것이란 뜻이 있고요. 두 번째 that은 방금 얘기한 접속사. 그리고 접속사를 좀 깊게 배우기 전에 먼저 배우는 관계대명사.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써드리면 저것은 명사, 접속사도 명사, 관계대명사는 형용사. 근데 성질이 다릅니다. 이렇게 조금 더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that이 되게 이 친구가 등장하면 이렇게 구분을 해서 공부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어쨌든 해석 들어갑니다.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거든. 그 사실을, 즉 모든 것이 변화한다라는. 됐죠? 네. 제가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지금 basic 단계에서 해석이 안 된다라는 건 솔직히 조금 이해가 안 돼, 걱정이 돼, 이렇게 지금 중간이거든요. 그 두 개. 그죠? 너네 친구 파파고는 뭐하니? 뭐 <laughs> 돌리란 얘기는 아니지만 어, 단어 찾고 그 정도 열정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아, 또 잔소리. That I was head over heels in love with her was true. <gasps> 자, 이런 머리 긴, 머리가 큰 거 싫어하는데요. 영어에서 이런 문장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네, 이렇게 썼죠. 그래서 원래 이거를 우리가 뭐로 바꾸죠? 이렇게 길면 그죠? It으로 바꾸죠. 그러면은 it was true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문장이? 그죠? It was true. 그다음 이 that절 전체는 어디로 갑니까? 저 true 뒤쪽으로 빠지죠? 네, 그래서 it was true that 이런 식으로 문장이 바뀌죠. 그걸 우리가 이제 가주어 진주어라고 그러죠. 네. 자, 어쨌든 이렇게 쓰여 있으니까 해석해 볼까요? 음. 자, I was head over 찾아본 사람 있어요? I was head over heels uh, in love with her was true. 자, 어떤 느낌으로 쓴 문장일까요? 이거는 I was head라는 표현. 내가 머리였을까요? 진짜? 그런 의미는 아닐 거 아니야, 그지? I was head 무슨 뜻일까요? Head over이라는 거를 조금 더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Head over. 네. 무슨 뜻일까요? 음. 잠깐만, 예전에 친구들이 어, 잠깐만. <laughs> 네. 그러니까 head over이란 표현을 해석을 했어? 어떻게 했어? 안 했어?
어, 단어만 빼고.
빼고 했어? 음? 빼고 어떻게 해? 어떻게 했어? 안 했어? 저기 누구야? 저기 누구야? 지연이는?
그녀에게 빠진 것은 사실이다.
그녀에 빠진 것은?
사실이다.
아, 내가 그녀에게 빠진 것은 사실이라고? 그럼 head over이 빠진 거야? 찾아 찾아본 거 맞, 찾아봤지?
네.
어. 그냥 빠진 게 아닌데 어떻게 빠진 거야? 흠뻑 빠진 거죠. 흠뻑 빠진 거. 그러니까 완전히 뭐 우리 우리식으로 따지면 뻑 갔다 <laughs> 흠뻑 빠진이죠. 네, 요게 이제 그냥 fall in love보다는 좀 더 센 표현이죠. 이런 표현은 사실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죠. 흠뻑 빠진, 흠뻑 빠진.
매우 사랑하는 뭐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 어쨌든 네, 이게 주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동사고요. 보어입니다. 뭐 구조는 간단하네요. 다음에 I'm sure that you will do better next time. 아우, 어렵다, 그지? 오짜짜짜 오자. 그 다음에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오자. 자, 이게 왜 재밌냐면요. 그 잘 생각해 보시면 I am sure의 이 am sure란 표현을 우리가 일종의 타동사화 된 거로 보셔야 됩니다. 나는 확신을 했다. 뭘? 해서 목적어를 뒤에 묻는 장면이죠. 그래서 이 친구는 목적어입니다. 그러면 C 다음에 이렇게 온 거잖아. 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비동사와 C가 결합이 돼서 타동사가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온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게 많이 나오죠. I am sure, I am certain 이런 식의 표현이 많이 나오죠. 네, 그래서 뒤에 목적어 형태로 취하게 됩니다. 다시 뭐라고요? 요게 타동사가 됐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해석은 나는 확신해. 너가 다음에 더 잘할 것을. 됐죠? 다음에 육백사십사 번 빨리 할게요. 남자들은 다르다. 이렇게. 자, in that에다가 별표 하나 달고요. 남자들은 다르다. From brutes. Brutes도 찾아보셨을 텐데 무슨 뜻이죠? 남자들은 짐승과는, 그죠? 동물과는 다릅니다. <laughs> 이게 무슨 말이죠? 남자라고 하니까 좀 이상한데요? 진짜 남자인가? 사람들이라고 해야 되겠죠? 네. 사람들이 생각하고 말할 수 네, 있다라는 네, 별표 뜻 뭐뭐라는 점에서 동물들과 다르다. 자, 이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면은요, 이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우리가 사람이 동물과 달라요. 왜요? 말하고 생각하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이유지, 이유. 그래서 이렇게 다르다라는 것에 대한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판단의 근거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판단의 근거. 그래서 in that은 언제 쓴다? 판단의 근거를 써줄 때. 즉 다르다라는 판단을 하는 근거로 제시하는 거죠. 이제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나중에 좀 배우겠지만 in that이 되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전치사 뒤에 접속사를 안 쓰거든요. 근데 이거는 예외적으로 썼죠. 음, 전치사 다음에 접속사를 쓰는 게 아니야, 원래는. 원래는 관계대명사를 쓰거나 이래야 되는데 어, 접속사를 쓰는 바람에 이게 조금 중요한 표현으로 나중에 이야기가 한 번 더 될 겁니다. 사십오 번 진실은 말이야 그녀가 나의 편지를 읽- 편지를 읽- 읽기조차 하지 않았다라는 거지. 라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 콤마 역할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예요? 바로 that입니다. 음. That 대신에 콤마를 찍어서 약간의 그 대화 형태처럼, 그죠? 우리가 쓰는 일상 용어처럼 진실은 말이야. 그래, 걔가 내 편지를 안 읽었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다시 주어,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는 목적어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죠. 됐죠? 음, 별거 없었죠? 그 다음에 육백사십육 번. 요즘 전쟁 아직도 하고 있죠, 그죠? 얼마 전에 걔네가 그 밀 그거 수출 서로 이렇게 워낙 우리가 지금 물가가 많이 오르니까 밀 때문에 밀 수출 협약을 맺었대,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그거 방해하지 말고 우리 수출하자. 왜냐면 세계가 우리 때문에 힘드니까 해놓고 그 다음날 공격했다, 러시아가. <laughs> 푸틴. 그거 아세요? 푸틴이 그 오른쪽 팔을 안 쓰고 걷는 거? 이렇게 이걸 여기 붙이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푸틴 대통령이 원래 그 우리나라로 치면 유디티 이런 특전사 출신이거든. 군인 출신이야. 그래서 그때 심하게 다쳤어 갖고 그랬다라는 속설이 있거나 저거는 치매의 전, 전조 현상이다 라는 막 분석, 말도 안 되는 유튜버들이 떠들고 있는 걸 재밌게 보고 있었 봤습니다. 한번. 전자보다 후자가 날 것 같긴 한 <laughs> 치매 인간하고 우리 싸우는 거야 지금? <laughs> 여러분도 러시아 편은 아니죠? 뭐 그렇다고 딱히 우크라이나 편도 아니죠? 그냥 전쟁이 끝났으면 좋겠죠? 계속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처럼? 그죠? 간접적으로 여러분들 힘들죠. 물가 오르니까. 그죠? 엄마 아빠들이 좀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하시잖아. 오, 진짜 많이 올랐다 이렇게 하잖아. 그럼 간접적으로 기름값, 그죠? 자동차 기름값. 그래. 아니 나는 네, 네. 식당 가면은 그냥 돈 만 원 일 인당 돈 만 원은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갖고 메뉴가 말이지. 그죠? 여러분도 사 먹잖아요. 그죠? 자, 어쨌든 저는 먹는 게 중요하니까. 전쟁의 비극은 뭐다? 바로 that 이하다. 그러니까 자꾸 이제 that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제는 점점 갈수록 that이 이제 접속사일 때는요. 아까 뭐라 그랬죠? 성질이 명사라 그랬죠? 그럼 여기서부터는 똑같아 또 얘들아. 접속사까지는 좀 와닿지가 않아. 근데 명사라는 순간부터는 똑같아 다. 뭐예요? 주어 역할도 하고 목적어 역할도 하고 보어 역할도 하잖아요. 명사가. 그죠? 여기서부터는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문법이 어떻게 보면 어렵지만 쉬운 게 뭐냐면은 뭔 얘기를 하다가 예를 들어서 what이 나왔어. What. 얘들아, what이 의문 형용사 또는 의문사나 아니면 관계대명사로 쓰이잖아. 근데 what의 역할은 명사야 까지 얘기하잖아. 그럼 그 다음부터는 똑같아. 주어, 목적어, 보어, 에스오씨 역할해. 뭐든지 다 똑같아. 얘들아, 관계대명사 that 알지? 이거 형용사야. 형용사야? 역할 똑같아. 명사 수식이나 보어 역할. 그러니까 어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문법을. 자, 계속 볼까요? it은 주어고 use가 동사고 man's best가 목적, 목적어죠. 또 인간이겠죠. 음.
자, 그러면 전, 비, 전쟁의 비극은 말이야. 전쟁이 어, 인간의 최선을 사용한다. 뭐 하기 위해서? 인간의 최악을 하기 위해서. 최악의 나쁜 짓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네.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M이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음. 자, 다음에 육백사십칠 번. Do you have any proof that you were there at nine o'clock last night? 정현이 너 어제 아홉 시에 뭐 했어? 증거 있어? 뭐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죠. 그래서 <laughs> 뭘 또 생각을 해. 자, 그래서 어, 지금 너 뒤에 네 명 있거든? 네 명이 널 쳐다보고. <laughs> 농담이야, 농담. 음. <laughs> 자리가 어떻게 이렇게 됐니? 어. 어, 현을 앞으로 보내. 자, do you have a, 이게 동사 원형이고요. 이게 목적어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뭐예요? 동격 that. 동격이고요. 그래서 얘는 M의 성질입니다. M. Proof를 한 번 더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물론 제가 하는 말을 잘 들어보세요. 이거는 명사의 속성은 맞습니다. 그러나 전체 문체 전장 전체를 봤을 때는 부연 설명이기 때문에 proof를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M의 성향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주어, 동사, M, M, M. M이 문장이 몇 개까지 나올 수 있죠? 그죠? M의, M의 속성은 그냥 있어나 마나 문장 속성이기 때문에 뭐 붙이는 나름이죠. 그죠? 너 증거 있어? 네가 어제 아홉 시에 없었다라는 거 그날 자, 지난밤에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마지막 세 개. 자, 일단은 conviction부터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뭐야? Conviction. Conviction이 뭐야? 어? 신. 오, 어려운 말 썼네. 믿음. 그죠? 신념. 맞아요. 그러면 supreme happiness는 뭐야? 그냥 happine, happiness도 아니고. 어, 찐행복. 그죠? 우리나라가 우리가 지금 말한 찐행복. 인생의 찐행복은 신념이래요. 하고 신념 즉 동격이죠, 또. 대신 어, 우리가 사랑하고 있다는 게 아니라 반대로 뭐야? 수동태니까 우리가 사랑받고 있다라는 신념이다. 네. 여러분 사랑받고 있는 거 확신 들죠?
여기 앉아있는 자체가 저 말고요. 여러분들은 사랑 엄청 받고 있는 거거든? 근데 잘 모르겠지. 무슨 얘기하는지 알겠지? 학원에 와 앉아있는 자체가 이미 사랑받고 있는 거야. 뭐 반대로 어떤 아이들은 여러분 나이에 뭐 이런 얘기하면 좀 약간 라떼는 말이야 같긴 하지만 알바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여기 불당동 여기 어디 골목, 그 노래방 골목 거기에서 앉아서 아이들하고 그 약간 뒤쪽에서 이렇게 연기가 피어오르면서 뭐 인생 얘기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중이, 삼이 그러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학원도 안 가고 아니면 뭐 집에도 잘 안 가는 애들이 있긴 있지. 아, 그 애들이 인생 실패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지금 이, 이 상황에서는 여러 가지 이유로 분명히 부모님은 사랑해서 보냈을 텐데 학원 안 가고 그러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지? 음. 사랑을 많이 받고 계신 분들입니다. 음, 그건 확실해요. 제가 상담하면서도 매번 느끼지만. 자, 이제 구문을 조금 더 정리해보면 에스브이씨 구조죠. 자, 이건 am이라 그랬죠? 동격은? 됐죠? 다음에 question이 주어고 is가 동사고 C 구조입니다. 음. 그리고 요거는 색깔을 좀 입힐까요? whether라고 or not 하나의 세트입니다. 그러니까 or not은 괄호로 묶으면서 생략도 가능해요. 질문은 말이야, 문제는 말이야, 내가 pay, 돈을 내야만 하는가? 아니면 내지 말아야 하는가? or not 이다. 마지막 오십 번. 내는요, 알길 원해요. 자, 여기까지 동사로 잡았어요. 근데 이렇게 한 사람도 있나 혹시? 혹시 이렇게 한 사람 있어요? 없어요? 네, want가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거든요. 근데 그 취해진 목적어조차도 동사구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목적어가 돼야 되니까 know에 know의 목적어가 돼야 되니까 저는 know까지 아예 그냥 동사를 잡는 것도 편합니다. 자, 그럼 if. 네, 서로 같은 의미로 가질 수 있죠. 뜻은 뭐예요? 이럴 때 뭐뭐? 인지 아닌지. 물론 whether는 항상 이 뜻이 있지만 if는 다른 뜻도 있죠. 여러분 좋아하는 뭐예요? 뭐뭐? 라면. 그렇죠? 저는 무조건 신라면. 정현이 무슨 라면? 왕뚜껑? 저는 왕뚜껑 아니. 치뽀? 스파? 불닭? 뭐? 짜파게티? 너구리? 빨리 얘기해 줄래?
몰라요.
어, 몰라요. 그때그때 달라요. 아, 근데 본인 favorite이 있지 않나? 지연아? 신라면.
너구리.
너구리.
아, 왕뚜껑.
어? 왕뚜껑?
불닭.
불닭볶음면 까만 거? 현우?
아무거나요.
어?
아무거나.
어, 아무거나. 두 분 아무거나. 제가 어, 네, 일단 해석을 하고요. 저는 알고 싶어요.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하면 되죠. 그가 그 계약서에 사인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저는 알고 싶어요. 이렇게 된 거죠. 자, 중요한 거 이거 현재 완료 한번 쓸게요. 음, 현재 완료 시제를 쓴 이유는 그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약을 했나? 그 순간에 계약을 했나? 그 공간을 좀 자, 시간을 좀 벌어줬다 그래야 되나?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 사이에서 계약을 했는지 안 했는지 좀 궁금하네요. 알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 이게 만약에 과거였던지 아니면 이게 만약에 뭐 현재 시제인지 미래 시제인지 하면 의미가 조금 달라지긴 할 겁니다. 계약을 할지 안 할지가 궁금해요. 계약을 했는지 안 했는지가 궁금해요. 계약을 했었는지가 궁금해요. 라고 약간 뉘앙스가 달라진단 말이야. 어, 그게 이제 미국 영어 시제의 묘미입니다. 나중에 좀 디테일하게 배우시면요, 좀 어려워지긴 하지만 요즘에 배우죠, 그죠? 삼천삼백 제 하시는 분들은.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일단.